서른여덟 살 토끼띠, 마흔일곱 말띠, 오십세 살 쥐띠, 그리고 오십여섯 살 닭띠, 그리고 육십육 세 돼지띠.
음.
구독, 좋아요 사랑합니다. 앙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갓신내림 받은 일월신당 왕꽃선녀입니다.
지금 현재 양력 유월도 어느 정도 중반이 흘러가고 있는데 이제 다음 달이면은 당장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가 또 시작되잖아요.
네. 네네.
이번 시간 주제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금전복으로 대박날 수 있는 띠나 나이 있을까요?
네. 네. 아유, 제 띠였으면 좋겠네요.
<laughs>
<laughs> 네, 잠시만요.
네.
음, 네, 올해 금전운으로 대박나는 띠, 서른여덟 살 토끼띠, 마흔일곱 말띠, 오십세 살 쥐띠, 그리고 오십여섯 살 닭띠, 그리고 육십육 세 돼지띠.
음.
저는 요렇게 이제 다섯 띠, 어, 다섯 띠가 하반기에 금전운이 이제 금전복이 좋게 이렇게 보여집니다.
음.
네.
어, 나이 순대로 한번 여쭤볼 건데 그 서른여덟 살 토끼띠 분들은 좀 어떻게 금전복이 좋아질까요?
네네. 어, 일단 서른여덟 살 토끼띠 생분들은 일단 승진운, 그리고 귀인수, 투자운이 좋, 이제 좋게 보이거든요.
음. 음.
투자운이 좋아서 금전복이 따른다고 하십니다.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이는 하시면 안 되고요.
음.
네, 어느 적정선에서 이제 이렇게 지금 금전복이 따른다고 하시니까 조금씩 조금씩 한번 이렇게 분산 투자도 좋고 이렇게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. 서른여덟 살 토끼띠 분들은 이제 일단 귀인수가 좋다고 이렇게 보여지니까 이제 누가 이제 뭐 어디에 뭐 이렇게 투자를 한번 해봐라 그런 말에도 이제 흘려 듣지 마시고 이제 이렇게 그 대신 이제 잘 생각해서 다, 다 따져보고 이제 투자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은 이제 마흔일곱 살 분들은 어떨까요?
네, 마흔일곱 살 말띠 분들은 일단은 성주운이 들어와 있어요. 어, 성주운이 들어와 있어서 투자운, 문서운, 뭐 이렇게 부모님들한테 받는 유산 그런 운, 그런 운들이 들어와서 특히나 금전운이 이제 많이 따를 것으로 보이고, 그리고 마흔일곱 살 말띠 분들은 성주운을 꼭 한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성주운이요?
네.
음.
매번 들어오는 운이 아니기 때문에 마흔일곱 살에 이제 지금 성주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렇게 운을 받으시면 조금 앞으로 이제 나아가는 데서 좀 쉽게 쉽게 일이 이렇게 풀리거든요.
네, 그렇기 때문에 성주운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 다음은 이제 오십세 살 쥐띠분들은 좀 어떨까요?
오십세 살 쥐띠분들은 이제 나가는 삼재예요. 나가는 삼재인데 이제 대운이 들어오거든요. 이제 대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사업운, 투자운, 로또나 복권운까지 이제 약간 꽁돈이 들어온다고 해야 되나?
음.
그런 금전운이 따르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
이 다음은 이제 오십여섯 살 닭띠분들.
네. 오십여섯 살 닭띠 분들도 이제 이제까지는 되게 고비고비 이렇게 좀 힘들게 이제 살아오신 분들이 많으세요. 근데 이번 연도에는 이제 사업운이나 문서운, 특히나 이제 문서운이 이제 강하게 들어오시거든요.
음.
그러면서 이제 금전운이 이제 따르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네네.
음. 그 다음은 육십육 세 돼지띠분들이거든요.
네.
이분들은 좀 어떨까요?
어, 육십육 세 돼지띠 분들은 작년에도 이제 돼지띠 분들은 문서운을 많이, 마-, 문서운이 또 많이 들어왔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좋아, 어, 좋으신 분들은 또 좋고 반은 좋고 반은 안 좋았단 말이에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근데 올해 육십육 세 특히나 돼지띠 분들은 사업운이나 문서운, 투자운, 이제 나간 금전도 이제 다 걷어들이는 운이 들어와서 잊고 있었던 거 있잖아요. 잊고 있었던 금전마저도 이제 금전운이 생각지도 않게 이렇게 들어오는 형국이거든요. 네네.
음. 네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빌려준 돈을 못 받고 있다가 올해 후반기에는 이제 이렇게 받는 운이 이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받을 수 있고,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
지금 이 다섯 개의 띠를 얘기해 주셨잖아요.
네네.
선생님께서 이 다섯 띠 중에서 가장 운기가 좋은 나이 딱 하나만 뽑자면 몇 세일까요?
네. 제가 봤을 때는 마흔일곱 살 말띠.
어, 이유가 뭐죠?
네. 말이 푸른 초원을 만났다. 아, 그렇게 표현하면 될까요?
어, 음,
네네. 그러니까 마구마구 뛰어다닐 수 있는, 예, 푸른 초원을 만났다. 그만큼 운이 많이 이렇게 차고드는 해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이것도 잘 이제 잘해서 잘 잡으셔야 돼요. 모든 사람들이 뭐 마흔일곱 살이라고 해서 다 같이 이렇게 다 뭐 성주운을 받아서 뭐 성주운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다 받을 수 있는 운은 아니고요. 이제 이거는 개개인마다 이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나는 말띠인데 왜 안 돼 이러신 분들은 이제 언제나 이제 일월신당 왕꽃선녀를 찾아주셔서 이제 상담을 한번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